자, 아까는 정의역과 공역의 범위가 제한됐, 제한됐던 문제였어. 그치? 일 대일 대응함수에서. 그치? 근데 얘는 실수 전체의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에 정의역도 X에서 Y로의 함수면 X가 정의역, 공역이 Y. 그치? 여기선 R에서 R이니까 정의역도 실수 전체, 공역도 실수 전체래. 실수 전체에서 영보다 클 때는 이 함수를 쓸 거고 영보다 작을 때는 이 함수를 쓸 거래. 그치? 근데 얘가 일 대일 대응해야 된대. 일 대일 대응해야 된다. 그래서 이 문제 풀 때는 첫 번째, 첫 번째. 자, 여기가 어떠한 수일지는 모르겠어. 그치? 그냥 이 문제는 지금 누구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니, 함수가? 영을 기준으로 나눠져 있는 거야. 그쵸? 맞아요? 그러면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선생님이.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얘 영 넣었을 때 얼마야? 영 넣었을 때 일이니까 워낙 이거 영, 일, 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난 원하는 이런 함수걸랑 이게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인데 어디만 그린다는 얘기야?
일이요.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현준아. 그치? 여기만 그린다는 얘기야. 영보다 클 때만. 그리고 어차피 영보다 작을 때도 뭘 그린대? 영보다 작을 때도 어떤 직선이라는 형태를 그릴 거잖아. 그치? 근데 얘가 일 대일 대응함수여야 돼. 즉 모든 범위를 꽉 차게 직선을 그려야 된다면 첫 번째가 뭐여야 되냐면, 예를 들어 선생님이 이렇게 할게. 이런 형태. 첫 번째, 얘네 둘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두 개로 잡을 거야. 이 함수를 선생님이 지엑스라고 잡고요. 얘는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로 잡을 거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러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함수 하나를 몇 개로 줬어? 두 개로 줬지, 그치? 오케이? 함수, 아니, 이거 이 식하고 이 식이 지금 다르잖아. 다른 식일 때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되려고 첫 번째 x가 영보다 클 때라는 이 함수를 지엑스라는 함수로 잡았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로 잡았다고. 그냥 함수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두 개의 함수로 나눠져 있다고 본 거야, 선생님이. 그랬을 때 첫 번째가 지영과 우선은 에이치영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이게 선생님이 y는 hx라는 함수고 얘가 y는 y는 gx라는 함수야. 영을 기준으로 두 함수를 그릴 거거든. 근데 일 대일 대응함수려면 이 영을 넣었을 때 이 두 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돼, y좌표가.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고 얘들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그릴게. 어떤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대. 어떤 함수가? 자, 얘는 일 대일 함수일까 아닐까? 일 대일 함수일까 아닐까? 얘는.
일대일 함수는 맞아요.
어, 일 대일 함수는 맞아. 근데 일 대일 대응 함수는 아니야. 왜? 왜 아니야, 일 대일 대응 함수가?
중간에 길어져.
오, 요만큼이 없거든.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 함수려면 얘네 둘이 어때야 돼? 이렇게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모든 실수로 갈 때 첫 번째 주의할 때 점이 뭐냐면 범위, 얘는 영, 영 기준이잖아. 만약 여기가 이분의 일, 만약에 이분의 일이다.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 집어넣은 값과 여기다 이분의 일 집어넣은 값이 어때야 된다? 무조건 같아야 된다고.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선은 여기는 지 영, 에이치 영. 근데 영 집어넣으면 얼마? 영 집어넣으면 얼마? 일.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 일. 아하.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분명히 아 여기 지나는 게 맞네. 맞아요? 두 번째, 잘 봐. 함수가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가면 빨간색하고 까만색이 하나의 함수래. 얘는 일 대일 함수야 아니야? 아니란 얘기야. 왜?
X축을 평면으로 지나지.
x와 어, y값이 같은 x가 몇 개? 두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안 돼. 그러니까 이쪽에 제대로 된 함수의 그래프가 딱 그려져 있을 때 반대쪽에도 직선이 들어가서 일 대일 함수이려면 두 번째, 지금 선생님이 직선 형태일 때 하는 거야. 직선 형태일 때 첫 번째 제 범위를 넣은 값 영 집어넣은 값 영 집어넣은 값이 같아야 되고, 두 번째는 기울기의 부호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한다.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된다. 무슨 뜻이냐면 얘는 지금 기울기가 얼마? 이지. 맞아요? 그럼 여기도 어차피 기울기의 역할은 이 마이너스 에이가 하는 거잖아. x 앞에 있는 애 기울기야. 맞아요? 그러면 기울기가 만약에 영이면 이런 형태로 되지. 그럼 얘는 일 대일 함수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만약에 기울기가 음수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잖아 얘들아. 그럼 얘 일 대일 함수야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모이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양수이기만 한다고. 이렇게 돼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 돼도 되고 이렇게 돼도 되고. 어려니? 응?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먼저 봐야 되는 거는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을, 영을 넣었을 때 범위가 뭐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어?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가 나눠져 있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영을 넣은 값이 같은지 확인. 같네. 그러면 영, 영을 넣었을 때 일이고 얘도 영을 넣었을 때 일이니까 일에서 만나고 있는 거야, 두 함수는. 그랬을 때 영보다 큰 애는 기울기가 양수니까 얘가 이렇게 간다면 영보다 작은 쪽에 들어가 있는 일 차 함수도 어떻게 기울기가 양수여야지만 이렇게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될 수 있다고. 요 빨간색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양수, 기울기가 양수, 양수 다 일 대일 대응함수지. 검은색하고 빨간색 합쳐서. 하지만 얘가 딱 기울기가 영이 되는 순간 얘는 일 대일 대응함수가 아니고 음수가 이렇게 되는 순간 얘도 일 대일 함수가 아닌 거지, 그치? 그래서 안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연습 문제 이것도 볼게. 자, 절대값 나오면 뭐 하라고 했어, 선생님이? 절대값 나오면 제한되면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뭐가 되는가? 우선 영이 되는가? 왜? 절대값 안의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눠주려면 절대값 안의 값이 뭐가 되는가? 영이 되는 값부터. 그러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괜찮아요? 그럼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 거야, 얘도. 어떻게? 이 에이엑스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어떨 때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클 때는 이렇게. 우리 수직선상의 선생님이 이렇게 하잖아. 얘가 영이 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누면 이게 두 개의 범위로 나누는 거는 방정식이나 부등식도 이렇다면 함수도 똑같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면 이 안에 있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뜻이니까 절대 그냥 없애주면 되고. 맞아요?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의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어떨 땐? 작을 때는 이렇게 될 때, 그치? 결과적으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 에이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하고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을 때, 사실은 이 문제랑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럼 확인해야지. 일 대일 대응함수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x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여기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두 함수값이 어떤지 같은지. 근데 이거는 당연히 같아. 근데 만약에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다가 x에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둘은 같아요. 절대값 함수에서 만든 거니까. 왜? 얘 없어지거든. 그냥 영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삼이야 무조건. 그다음 확인해봐. 여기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어도 여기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삼. 여기다도 마이너스 x의 자리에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고 결과는. 확인해봐 얘네들이. 근데 만약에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얘네들 경계를 기준으로 얘를 넣었을 때와 얘가 넣었을 때 형태가 다른 형태. 그럼 반드시 어떻게 해줘야 돼? 둘이 같다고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첫 번째가. 두 번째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즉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되는데, 자 민준이 얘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예요.
음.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자 대현이는 양수야 음수야? 이거 위에 있는 x 앞에 있는 계수 이에이 플러스 사라는 기울기는 양수야 음수야? 어, 오십 대 오십. 양수 음수. 양수 음수야?
양수.
양수. 자 은서 양수.
강수.
좋아. 남자들 애들 말을 따라야지, 그치? 양수 음수.
양수.
양수. 준수 양수. 동현이.
어떻게 알아요?
자 세나.
몰라요.
응? 양수 음수. 세이 양수 음수.
아, 이렇게 안 써요.
다 손들어. 손 들어 이렇게. 자 동현을 위해서 박수.
아,
모르는 게 정답이지. 씨. 이걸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떻게 할 거야, 씨.
네.
얘 기울기가 얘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우리는 어떻게 알아, 그치?
네.
그러니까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의 부호가 같다. 어떻게 표현한다? 부호가 같다. 그럼 어떻게 표현한다? 얘가 양수인지 얘가 양수인지 모르잖아. 근데 부호가 같대. 그래서 어떻게 해?
절대값, 절대값.
두 수의 부호가 같다. 곱이 양수다야 얘들아.
음, 음.
그러니까 이에이 플러스 사와 이에이 마이너스 사를 곱했더니 이 값이 영보다 어떻다? 크다. 이렇게 들어간다고. 두 수의 부호가 같다라는 거를 우리는 두 수의 곱이 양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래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기준으로 여기가 만약에 기울기가 얘가 이렇게 양수가 들어갔어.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은데 이쪽도 뭐가 돼야 돼? 기울기가 양수란 의미하에 이쪽이 기울기가 음수면 이쪽 반대도 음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뜻이야. 이해가요? 오늘.